불교 스터디 팔라왕조와 밀교. 4. 진언승. 초기의 불교 경전에 보이는 밀교는 주로 몸을 보호하고 복을 빌며 재앙을 물리치기 위해 주문을 읊는 의례인데, 대승경전에서는 이 같은 목적을 위해 많은 다라니를 설하고 있다. 이른바 이들 잡밀에 대하여 7세기 후반 서인도에서 성립되었다고 생각되는 대일경과 이 경전에 이어서 서 혹은 남인도에서 성립되었다는 금강정경 등 두 가지 경전에 의한 밀교, 즉 진언승, 만트라야나를 순밀이라고 하며 이것이 중국, 일본의 진언밀교교의 바탕을 이루고 있다. 이 두 가지 경전의 중심 교설은 지혜와 방편이다. 대승불교에서 주장하는 공사상은 밀교에서도 교의의 근본을 이루고 있다. 즉 이러한 공성의 인식이 지혜이고 이 지혜를 실현함으로써 현실의 상태를 그대로 긍정하게 되는데, 밀교 경전에서는 이러한 지혜를 구하는 마음과 중생구제의 자비 및 그것의 수단을 설하고 있는 것이다. 밀교에 있어서 수행 방법은 요가이다. 요가는 인도 불교에서 널리 이용되는 수행법이지만 밀교에서는 이러한 요가를 다라니, 무드라, 만다라 등과 결부시켜 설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다라니는 주문을 의미하며 만트라와 같은 뜻으로 쓰이고 있다. 무드라는 손의 인상이며 만다라는 요가의 대상이 되는 단 또는 도상을 의미하고 있다. 이들 만다라, 무드라, 만트라는 이미 예배의 대상이 되고 있는 불보살, 명왕 등과 복잡하게 조합되어 세세하게 규정되고 있다. 그래서 밀교의 모습은 그 교의에 있어서나 의례, 존상에 있어서 종래의 대승불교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게 된 것이다. 5. 팔라왕조 초기의 논사. 팔라왕조 초기의 논사 가운데 가장 유명한 논사는 산타라크시타이다. 그는 벵갈의 왕족 출신으로 날란다 사원의 학두가 되었다. 그의 학설의 계통은 중관파의 입장에다 유가 행파를 결합시킨 이를테면 중관 유가 행파인데, 그의 대저 타트바 상그라하와 다르마키르티의 바다야야에 대한 주석서는 산스크리트본과 티베트 역본이 모두 남아있다. 그는 티베트와 치송 대첸의 초청을 받아 8세기 중엽 티베트로 들어갔다.
파드마 삼바바는 대승의 논사라기보다는 대락사상의 수행자로 산타라크시타에 이어 티베트에 들어가 티베트 라마교의 실질적인 창시자가 되었다. 또한 카말라시라는 산타라크시타의 제자라고도 하는데 타트바 상그라하를 주석했으며 티베트에 들어가 중국 선종의 돈오설을 압도하고 유가 행파적 점오설을 확립하였다. 다르마팔라왕 시대에는 비크라마시라 사원의 초대 학두로 하리바드라가 출현하였다. 그도 왕족 출신인데 앞장에서 언급한 것처럼 이들은 모두 교학적인 저작에 있어서는 모두 중관파의 입장을 취하고 있지만 그 근본이 되었던 것은 유가행이었다. 밀교의 행법으로 요가의 중심이 되었다고 한 것은 앞에서 설명한 대로이지만 형이상학적, 철학적으로 유가행파의 교학을 기초로 삼아 밀교 요가를 전개시켰으며 이 같은 사실에 의하여 본래 이교적이었던 밀교의 행법이 정통적인 주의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 6. 금강승. 7세기 말 오리사의 삼바라의 왕 인드라부티는 금강승을 조직하였다. 금강승의 금강은 금강석처럼 변화하지 않는 자와 법의 자성을 의미한다. 이 같은 금강의 자성, 즉 금강성을 실현하는 방법을 금강승이라고도 부르는 것이다. 이러한 금강의 자성은 대승불교에서 말하는 공성과도 동일시되어 공성승이라고 불려지기도 하였는데 특히 그들의 수행법인 요가는 성적인 쾌락과 결부되어 있다. 즉 진언승에서는 지혜와 방편이 중심 교의였지만 금강승에서는 지혜는 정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여성으로, 방편은 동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남성으로 비유되어 이 같은 남녀의 교합을 요가로 나타내었던 것이다. 이것은 힌두이즘의 탄트라즘에서 시바와 샥티의 관계를 불교적으로 지혜와 방편이라는 용어로 바꾸어 놓았을 뿐 그 바탕에 있어서 양자는 전혀 구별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를 구별하기 위해 지혜와 방편에 의해 얻어진 궁극의 경지인 열반을 반야방편이라 여겨 그것을 대락 혹은 보현이라 불렀는데 이는 곧 남녀 교합의 경지였다. 이렇게 성적 행위와 일치하는 금강승의 요가를 타락한 불교로 보는 견해도 생겨나게 되었으므로 진언승과 구별하기 위하여 진언승을 우도밀교, 금강승을 좌도밀교라 하기도 하였다.
금강승에 관한 가장 오래된 문헌으로는 문수사리 근본의궤경과 일체열의 금강삼업최상비밀대교왕경 혹은 비밀집회 탄트라를 들 수 있다. 이들 경전의 성립 시기가 2, 3세기 무렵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견해도 있지만 8세기 무렵에 그 원형이 성립하였고 9세기 무렵에 이르러 현재와 같은 형태로 완성되었을 것이다. 문수사리 근본의궤경에는 다수의 무드라, 다라니, 만트라 등이 보이는데 체계적인 탄트라로서는 최초의 경전이다. 비밀집회 탄트라는 인도 티베트의 금강승 중 가장 중요시되는 탄트라로서 남녀 양성의 화합이 처음으로 체계화되어 이후 자도적 교의의 근본이 된 경전이다. 이 밖에 성취법이라 하는 312편의 짧은 교의서들로 이루어진 사다나 말라에도 이들 경전과 동시대로 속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 사라하는 금강승 최초의 행자로 전해지고 있으며 인드라부티 왕과 관계한 수명의 학장에 대한 전승도 남아있다. 그 중에 루이파는 최고의 마술사로 불리우며 벵갈어로 쓴 저술이 남아있다. 인드라부티 왕은 23종의 책을 저술하였다고 하는데 이 중 특히 중요한 것은 지냐나 시띠이다. 그리고 이 책에서 설한 바는 그의 여동생 락스민카라가 지은 아드바야 시띠에서 크게 변혁되었다. 그녀의 교의를 사하자야나라 하며 그 신자를 사하지야라 부르는데 벵갈 지방에서는 오늘날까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다. 7. 시륜승. 이슬람 침입에서도 언급되겠지만 금강승의 한 분파인 시륜승은 10세기 무렵부터 성행하여 인도밀교의 최후를 장식하고 있다. 시륜승은 현재, 과거, 미래의 삼시에 한정된 미망은 본초부를 신앙함으로써 해탈할 수 있다고 설하고 있다. 11세기 초 마히팔라와 거의 같은 시기에 활약한 금강승, 시륜승의 논사로는 아티샤, 아드바야 바즈라, 라트나 카라산티, 프라즈냐 카라마티, 나로빠 등을 꼽을 수 있다. 이들 중 아티샤는 1040년 무렵 비크라마 시라시원의 학도에 있으면서 1042년 티베트 왕 예셰의 초청을 받고 티베트에 들어가 티베트 불교를 부흥시켰으며 아드바야 바즈라는 아드바야 바즈라 상그라하를 지었다고 한다.
이상에서 논술된 여러 논사들의 저작을 포함하여 8세기에서 12세기에 걸쳐 금강아살이라고 불리는 인물들 혹은 84명에 달하는 성취자들에 의해 지어진 밀교 문헌, 즉 불교 탄트라는 대부분 티베트어로 번역되어 티베트 대장경의 경부와 논부에 수록되어 있는데 그 총수는 3천 수백 부에 달하고 있다. 이들 수많은 밀교 행자들의 연대나 전기는 거의 알려지지 않고 있으며 저작의 내용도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이 많아 앞으로 연구되어야 할 과제이다.